안녕하세요. 영어 좀 하는 엄마입니다. 지난 시간 해리포터에서 더즐리 아저씨가 이상하게 옷을 입은 사람들을 봤다. 볼 수밖에 없었다. 였죠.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나오고 있어요. People in cloaks. 사람들인데 cloak은 망토예요. 망토. 우리가 평상시에는 잘 입지 않는 <laughs> 옷이죠. 그런데 그 망토를 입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영어에서는 어떤 옷차림을 얘기할 때 그 옷을 입었다고 할 때 전치사 in으로 잘 표현을 해요. In cloaks가 망토를 입은 사람들이란 거예요. 그거 말고도 오늘 검정색 옷으로 쫙 잘 빼입었네 할 때도 in black 그냥 뒤에 색깔만 넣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잘해요. In red 해도 되고요. 빨간색으로 입었네. 그리고 cloak이 망토인데 뒤에 s까지 치밀하게 붙인 거 보세요. 왜 cloaks일까요? 사람들이니까. 여러 망토들이 나와가지고 망토 입은 사람들이 여러 명이니까 이렇게 이것까지 완벽하게 복수형으로 맞췄어요. 아주 치밀해요. 그러면 이거는 사실은 in이 전치사이기 때문에 전명구죠. People을 꾸며주는 거예요. People이라는 명사. 망토 입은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길거리에. 그거를 안 볼 수가 없었다. 너무 많아서. Mr. Dursley couldn't bear people who dressed in funny clothes. 더즐리 아저씨는 자, 우선 주어를 잡고 couldn't bear, couldn't니까 과거 시제 맞춰서 할 수 없었대요. 뭐를? Bear 할 수가 없었대요. Bear는 지난번 한번 나왔던 동사예요. 우리가 제일 처음 접하는 쉬운 단어인 곰, 명사로 쓰인 곰이 아니고 동사예요. Bear. Bear가 동사로 쓰이면 품다. 그리고 또 다른 말로 바꿀 수 있는 게 stand. Stand가 서다 말고도 버티다란 뜻이 되거든요. 뒤에 나오는 명사를 품다, 버티다 이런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할 수 없다고. 더즐리 아저씨는 품을 수가 없었어요. 한마디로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스탠드 할 수가 없다. 나 저 사람 못 견디겠어 할 때 I can't stand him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할 수가 없었다. 그럼 이게 동사예요. 뭐를 버틸 수가 없고 품을 수가 없는지. 뒤에 이거 사람들을 이게 목적어가 돼요. 이거를 품을 수가 없었다. SVO니까 삼형식인데 약간 설명이 부족하죠. 이 사람들이 뭘 했길래 버틸 수가 없다는 건지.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절이 형용사절로 people을 꾸며줘요.
이런 사람들이다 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dressed in funny clothes. 해석부터 하면 웃긴 옷들을 입는 사람들이요. <laughs> 형용사 절이니까 명사 꾸며주죠. 이 형용사 절은 어떻게 생겼어요? Who, 주어가 나왔어요. 주어로 쓰일 때는 이 접속사를 우리가 생략을 할 수가 없다고 했었죠. 그래서 사실 이 who는 people과 동격이에요. 해석 부드럽게 이어서 하시면 돼요. 더즐리 아저씨는 그 사람들을 견딜 수 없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렇게 그들은, 그 who는, 그 사람들은 드레스를 했다는 거예요. 드레스는 우리가 명사 아닌가 싶죠? 네, 여성들이 입는 치마. 우리말로는 네, 원피스 이렇게 말하는 거를 영어권에선 드레스라고 하는데 여기서 드레스도 명사가 아니에요. ed 붙었죠? 네, 과거형인 동사라는 거예요. 드레스를 동사화하면 뭘까요? 옷을 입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옷을 입다. 근데 뒤에 더 나와요. 또 in이 나왔어요. 이거랑 같은 맥락이에요. 옷차림 할 때 in 많이 쓴다고 했죠. In이 나와서 이렇게 전명구에 여기까지는 아이쿠. 웃긴 옷들을 입은. 우리는 뭔가 좀 이상한 옷들이든 간에 그것을 입었다니까 이게 목적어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 전치사가 나와서 <laughs> 그렇게가 안 돼요. 해석은 그런데 SV에서 사실은 끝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일형식이 되는 거고 이걸 많이 쓰다 보니까 그냥 일형식으로 끝나는 동사 dress를 가지고 왔어요. 뭐 상자 안에 고양이가 있다. 그 표현할 때도 우리가 There's a cat in a box 하듯이 이거를 그냥 옷차림이라고 옷이라고 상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런 옷 안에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옷을 입었을 때 아까 in cloaks처럼 뭔가 웃긴 옷 안에 있는 상태로 옷을 입었다 이렇게 하는 게 낫겠어요. SV 전명구는 없어지니까요. 그런데 또 보시면 clothes가 나왔는데 우리가 행주 한 장 있잖아요. 그거는 a cloth예요. 그러니까 천 쪼가리 하나. <laughs> 그런데 지금 지워져서 그런데 지금 여기다가 es 붙여서 천쪼가리들이 돼버렸단 말이죠. 복수로 바꾸면 이게 즉 옷이에요. 그러니까 천쪼가리들을 모아가지고 만든 게 뭐예요? 옷이라는 거예요. 네, 아주 철저하게. 그러니까 s를 붙이면 뭔가 다른 의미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단수 복수를 확실하게 나눠요. 상의 하의를 여러 천들을 모아서 만들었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clothes가 옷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웃긴 옷들을 입은 사람들을 견딜 수 없었다.
그리고 얼마나 싫었으면 계속 그 옷에 대해서 <laughs> 설명을 더 해요. 이렇게 줄을 그어서. 그게 또 funny clothes 또 뭐 어떤 옷이냐면 the get-ups. Get-up도 옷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옷이 아니라 거의 의상 수준. 예, 평소엔 잘 입지 않는 옷들 있죠. 거의 costume 수준의 할로윈 때나 입는 그런 옷들을 get-up이라 그래요. Get-ups 여기도 S 붙였어요. 근데 get-up이 약간 이게 왜 옷이지 하고 약간 연상이 잘 안 되실 것 같긴 한데 get에다가 up을 합친 단어긴 하거든요. 옷을 입을 때 상상해 보시면 바지 같은 거 이렇게 잡아서 당겨서 내 몸에 맞춰서 이렇게 입잖아요. 그거를 이미지를 상상하시면서 익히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get-up은 의상이다. 그 의상들 있잖아 하고 설명해요. 지금 이거는 더즐리 아저씨 머릿속에 독백이에요. 그리고 문장이 You saw on young people, the get-ups you saw on young people. 여기가 마지막에 나온 여기까지가 형용사절로 get-up을 꾸며줘요. 그 의상들 있잖아. 근데 어떤 의상들이냐면 you saw on young people. 그 젊은 사람들에게서나 당신들이 볼 수 있는 의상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여기 which가 생략이 된 거죠. 목적격이니까 생략됐죠? who는 주격이니까 여기서 주어 역할을 하니까 생략이 안 됐다는 거예요. 생략이 됐어요. 여기서 당신들이 보는, 당신들 이 문장 내에서 주어는 you예요. 그리고 saw는 see의 과거형이라서 보는, 봤던. 그럼 목적어는 뭐라는 거예요? 사실 숨겨진, 생략된 which예요. Which는 결국 뭐예요? 앞에 get-ups랑 같은 거죠. 아까 people과 who가 같은 것처럼 자꾸 보다 보면 아, 그래서 얘는 주어니까 살아있고 목적격은 그래서 목적격이니까 사라진 거구나 이해되실 거예요. 자꾸 봐야 돼요. 어차피 문장은. 그냥 외워서 먼저 대입하지 마시고 문장들 자꾸 보면서 아, 이게 그래서구나 익히는 게 더 습득이 빨라요. SVO기 때문에 이 형용사절은 삼형식인 거죠. 이 당신이 이런 <laughs> 의상들을 봐요. 그 다음에 나온 표현도 재밌어요. On young people이에요. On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근데 어떤 전치사 on이고 명사가 people인 거죠. 젊은 사람들. 자, on은 지난번에 한번 접촉의 전치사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옷이 어떻게 돼 있어요? 사람들한테 접촉돼 있죠. 그러니까 뭔가 시선이 옷으로 가 있어서 그 의상 있잖아요. 젊은 사람들에게나 on 돼 있는, 입혀져 있는 옷 있잖아요. 그 괴상한 옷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전명구니까 이제 사라지니까 얘만 남아서 삼형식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아저씨가, 더즐리 아저씨가 you를 썼어요. 뭐 물론 독백이긴 하지만 그 의상들 있잖아. 그 젊은 사람들에게나 당신이 볼 수 있는, 당신이 여기서 누구예요?
더즐리 아저씨 지금 혼자 운전하니까 뭐 누구 앞에 있는 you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normal people, 그냥 당신들이 볼 수 있는 할 때 그 당신들은 뭔가 일반적인 사람들을 대체해서 말을 한 거예요. You는. He supposed this was some stupid new fashion. 그는, 여기서 그는 네, 더즐리 아저씨를 대신한 대명사죠. 그는 suppose, 추측했어요. 아마 예상했어요. 뭐를? 여기 that이 생략이 됐어요. that절 명사절 쓸 때 생략이 잘 돼요. <laughs> 이것을, 문장이 이렇게 길죠? that절을 이만큼을 네, 추측했어요. 그러니까 목적어가 이 that절 자체가 돼요. 그럼 SVO 주 문장은 삼형식인 거죠. 그는 추측했다. 이럴 거라고. 자, 그럼 추측한 내용 안에서 또 볼게요. 절이니까. 자, this 이게 여기서 이게 이거는 지금 아저씨가 보고 있는 이 이상한 기이한 현상들. 왜 할로윈도 아닌데 전부 망토를 입고 나와가지고 이상한 옷 입고 이렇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을 함축해서 this라는 대명사로 받은 거예요. 그걸 다 대신하는 명사 하나로 이게, 그러니까 이 상황이 이런 거죠. 이 상황이 뭐뭐이다고. 이거는 was는 이렇게 동격이죠. 상황을 설명할 때 주어가 뒤에 나오는 보어랑 같은 거라고 얘기할 때 나오는 네, 이어주는 동사, be동사라고 했어요. 이것이 뒤에 나오는 걸 거라고. 뭐? Some stupid new fashion. 명사는 패션 하나예요. 패션 하나에 지금 형용사가 많이 걸려요. <laughs> 세 개나. 뭔가 어떤 바보 같은 new 형용사 세 개나 나왔죠. 새로운 패션일 거라고. 그럼 이거는 보어인 거예요. 그죠? 이게 이 이상한 일이 뭔가 내가 이해할 수가 없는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뭔가 이상한 바보 같은 새로운 패션이구나. 이렇게 추측을 했다는 거예요. SVC니까 that절 안에서는 몇 형식이죠? 네, 이 형식. 그러고 이제 정신 승리를 하는 거죠, 아저씨는. 아, 뭐야 저것들은. He, 계속 아저씨예요. 그는 드럼을 했다. 드럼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드럼이 맞아요. 악기 드럼이에요. 그런데 아, 정말 이런 말씀 드려서 <laughs> 죄송한데 제가 봤을 때 거의 모든 명사들은 동사화 할 수 있어요. 그냥 뒤에 ed 붙이거나 s 붙여가지고 동사 만들면 돼요. 막 의미만 그냥 하다로 바꾸면 되거든요. 너무 아, 그럼 너무 많잖아 싶지만 그만큼 또 쉬운 거예요. 그냥 의미만 살짝 바꿔서. 그럼 드럼을 동사화하면 무슨 뜻이겠어요? 드럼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드럼을 동사화하면 네, 다다다 쳤다는 거예요. 탁탁탁탁 뭔가 계속 규칙적으로 쳤다. 드럼질을 했다는 거죠. 드럼질을 했다. 동사라는 표시가 이런 거예요. 이제 과거형일 때는 이렇게. 그냥 드럼만 있으면 모르죠. 그쵸?
그는 드럼질을 했다. 뭐를? His fingers. 그의 손가락들을 막 이렇게 다다다다 쳤다는 거예요. 그러면 문장은 이미 완벽해요. 왜냐하면 뒤에 또 전치사가 나오기 때문에 전명구는 사라지죠. 얘는 삼형식이에요. 자, 여기 전명구 한번 보세요. On the steering wheel. 어디다가 드럼질을 했냐면 steering wheel에다가. 이거 운전대예요. 이거요. 그죠? 휠 자체가 동그랗게 생긴 보통 바퀴를 의미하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자동차에서 앞바퀴 얘기할 때는 front wheels라고 해요. 보통 두 개니까 wheels 해서 표현을 하는데 steering이 붙었어요. steer가 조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정하는 휠이니까 운전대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의 사실 현재 분사예요. steer에다가 ing 붙였거든요. 동형용사예요. 운전대에다가 초조하니까 손가락을 이렇게 갖다 대면서 드럼질을 했다. 그리고 his eyes, 그의 눈이, his eyes가 주어예요. <clears throat> 여기서 his는 이렇게 꾸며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의 눈이 fell, 떨어졌다. 잉? 눈알이 떨어질 리가 없잖아요. 이게 fell은 fall의 과거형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상 약간 비유적으로 실제 눈알이 아니라 시선 정도겠죠. 시선. 그의 시선이 떨어진 거예요. 어디다가? 같이 잘 쓰이는 전치사들이 있어요. 이게 for이랑 on이 잘 어울려요. 어디다 시선이 떨어졌냐면 여기다가 떨어진 거예요. 전명구, 여기까지가 전명구예요. On a huddle of these weirdos. Weird가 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미국 드라마 많이 보셨으면 weird 하면은 이상한 이런 뜻이거든요. 앞에 o, 뒤에 o를 붙여서 이상한 사람들이 되는 거, 이상한 사람. 괴짜 이렇게 되죠. Weirdos. 근데 이 많으니까 these가 됐어요. These는 this의 복수형이에요. 한 명이 아니니까 괴짜가 이 많은 이 괴짜들의 a huddle of가 나왔는데 한 무리에다가 시선이 떨어진 거예요. 이 괴짜들 한 무리에 그의 시선이 떨어졌다. 어쩌다 보니까 봤어요. 사실은 전명구니까 없죠. SV 끝이니까 얘는 일형식이에요. A huddle of 보시면 그 huddle은 미식축구 같은데 할 때 이렇게 다 팔, 뭐랄까요? 어깨 동무하고 하나의 huddle 만든다고 하죠. 그것처럼 사람들 무리를 표현하는 표현들이 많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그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세 명 이상 모여 있는 거예요. 좀 더 촘촘히 모여 있으면 이제 huddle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a huddle of가 하나의 형용사처럼 이게 꾸며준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따지고 보면 이렇게가 맞는데 이게 또 전명구잖아요. of가 전치사구를 받는 건데 워낙 a huddle of, a group of, a couple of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게 더 편해서 편한 대로 설명하는 거예요. 한 그룹의 괴짜들에게 시선이 떨어졌는데 그 괴짜들을 또 설명하는 말이 나와요. Standing quite close by. 아, 정말 많이 나오죠. 분사, 동형용사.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우리 기본 문법 6강의 분사 설명을 좀 더 듣고 와주세요. Standing 은 stand에다가 ing 붙여서 능동인 형용사 만든 거예요. 동형용사라고 했죠. 형용사는 명사를 꾸민다. 명사 앞에 있는 바로 괴짜들을 꾸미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그 괴짜들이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Standing, 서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형용사니까 당연히 명사를 꾸미지만 동형용사니까 동사의 성격이 있으니까 우리가 형식도 외칠 수 있다고 했죠. 주어는 괴짜예요. 그리고 stand 동사 그리고 뒤에 나오는 quite close by 해석하면 꽤나 가까이 붙어서 서 있는 이렇게 돼요. 세 개나 나왔는데 전부 부사예요. 부사는 문장 사유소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없어도 돼요. 그리고 standing만 남으니까 이 분사는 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Quite은 꽤라는 부사고요. 얘는 또 부사하면서 얘를 꾸며줘요. Close는 가까이. By는 근처에예요. By 형용 그 전치사로 많이 아시는데 이렇게 부사로도 잘 쓰여요. 그러니까 지금 서로 서로 뭔가 좀 평소보다 막 서로 붙어가지고 서 있는 거예요. 이 괴짜들이. 그리고 아, 여긴 제가 지웠는데 그들은 그들이 주어예요. Were whispering. 그리고 함께 신나서가 제가 생략한 거예요. 그들은 were whispering을 하고 있었어요. Whisper는 소근소근대다, 속삭이다 란 뜻이고 이 형태는 우리가 여기서 봤듯이 6번이죠. 과거 진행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묶어서 하나를 동사로 보는 게 편하다고 했었죠. 주어, 동사. 함께 신나서는 둘 다 부사였어요. A, D, V. 네. 그래서 없어도 되죠. 함께 신나서. 그들은 뭔가 모여가지고 망토 입고 서로 뭔가를 속삭이고 있었던 거예요. SV 끝이니까 일형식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